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핫지운입니다. 오늘은 공지 하나를 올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어제랑 그저께 배그오버워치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제가 올리고 나서 이제 편집을 하려고 무비메이커에 들어갔는데 제가 무비메이커는 처음 써봐요. 그래서 무비메이커를 보니까 약간 돈을 써야 된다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직 돈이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그래서 제가 원래 편집하는 편집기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며칠간은 편집을 못할 것 같아요. 편집을 안 하고 무편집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이 이거랑, 이건 올렸죠? 네, 이거밖에 없네요. 네, 이거밖에 없고, 그리고 지금 제가 공지하고 있는 거는 제일 먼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이 영상은 편집하면 진짜 개꿀 영상이거든요. 근데 편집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이상 녹화는 마칠게요. 핫지운이었습니다.